구포 땡땡이 건널목을 출발합니다. 땡땡 소리, 그 시죠, 땡땡 소리. 땡땡이 옷가게, 땡땡이라는 지명이 아주 남아있습니다. 구포시장으로 가는 길이죠. 옛날에 중앙통이라 그랬지. 구포 땡땡이 마을이 있었던 곳. 지금이야 다 철거가 되었죠. 구포 초등학교로 이어지는 길. 구포 1동 행정복지센터죠. 구포 성당이죠. 이 시온성교회도 크죠. 구포 초등학교 앞 사거리. 100년이 훌쩍 넘은 구포초등학교죠. 애국지사 안희제 선생이 이곳 구포초등학교 교장으로 재직도 했었죠. 그리고 구청이나 금순아의 현인 선생, 이 학교 출신이죠.
1907년 110주년이 훨씬 넘었죠. 구포초등학교. 6.25 전쟁 때는 육군 신병훈련소로도 사용됐었습니다. 아주 전통이 있는 학교죠. 애국지사 구포초등학교 제1회 졸업생인 윤현진 애국지사님이죠. 여기 유보라가 생기는 바람에 지형이 조금 바뀌었죠. 백양산 주지봉 부릉령으로 가려고 그러면 상경 장미아파트 저기 들머리로 삼아야 되죠. 오늘은 가을 산사 백년이 아닌 천년고찰 운수사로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낙동북로죠. 부산시 학생예술문화관입니다. 전국 노래장 예심을 여기서 봤죠. 대리천의 모습입니다. 지금 시랑로를 트레킹하고 있습니다. 시랑로의 포천상거리.
저 주지봉을 산에 보면 제법 까다롭습니다. 이리로 가다 보면 어필이 가장 까다로운 게 있죠. 시랑로 94번 길 조금 있으면 만날 겁니다. 구포 나루축제에서 그 사진 찍는다고 쭈글씨 앉아가지고 촬영을 했더만 다리가 꽉 모여가지고요. 안 그래도 엉치가 아픈 데다가 다리까지 모여서 더 걷기가 힘이 드네요. 그래도 걸으면서 풀어야죠. 자기는 참나. 아마 못해도 한 스쿠터 한 500번 했을 거예요. <laughs> 우삼공원. 여기가 행정상으로 구포 3동이죠.
현재 2km를 이동하였으며 51분이 경과되었습니다.
2km 부산과학기술대학교죠. 부산과학기술대학교 가는 길, 구포 3동 행정복지센터 가는 길, 그 유명한 어필 구간 접어듭니다. 내 자전거로 라이딩하면서 풀로 저 위에까지 올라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내 실력이 뭐 꼴에서 그렇지만 그나마 이 구간은 그래도 치고 올라갈 만해요. 저 딱 꺾이는 부분부터 차량 이동만 안 한다 그러면요, 딱 마음 먹고 올라가면 올라갈 수는 있어. 앞에 보이시죠? 저렇게 차가 내려오면은요, 자전거는 업힐시 핸들이 좀 흔들리잖아. 럭비공처럼 어디를 튈지 모른다고 위험해서 멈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못 올라가는 기라. 여기 간선도로만큼 차가 다닙니다. 자, 여기 한 무리 올라오네. 아, 전기자전거입니다. 이 전기자전거 아니면 이렇게 못 올라갑니다. 그림도 없어. 이 구간, 이 구간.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에이, 전기자전거야 뭐 자기 힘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솔직히. 그림상에는 밋밋하게 보이죠? 엄청 빡십니다.
내 두 발로 올라가야 진짜로 올라가는 거지. 자, 배터리 힘으로 올라가는 거는, 아이, 그래요. 이 보세요. 그냥 서버렸어. 이래 내가 한 번도 성공 못하지. 여기 차 다니는 거 보세요. 하여튼. 이래 위험해서 안 되는 기라. 이렇게 차가 많이 다니니까. 차만 없으면은 약간 지그재그로 올라가면 돼. 그러면 뭐 갓길에 주차해놨지. 자전거 들어갈 거야. 하여튼 위험한 길은 분명합니다. 자전거로는 안전하게 끌어가는 게 최고입니다. 억지로 뭐 아직 뿌려봐야 내만 손해라니까. 안전하게 끌봐. 끌봐도 분명 라이딩의 일부입니다. 이 길이 바로 시랑로 94번 길이다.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하네요. 이 보세요. 막 간선대로만큼 차가 다닌다니까. 말이 좋아. 보행자 우선 도로죠. 약간만 걸리던 대봐요. 뒤에서 막 빵빵거리고 난립니다. 에이, 아니에요. 아, 힘들어. 걷는 것도 힘든데 자전거 타고 오르기가 얼마나 힘들어. 아, 힘들어. 이리로는 끝입니다. 길이 없지요. 이렇게 가면은 운수사로 갑니다. 아, 행수 없었는데 행수 언제 다시 때?